여러분, 예, 여기는 아산인데요. 민물 낚시터입니다. 민물 낚시터. 야, 그런데 일단은 구경 왔으니까, 예, 낚시를 좋아하잖아요. 붕어 얼마나 잡혔는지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십시오. 강진아가 간다! 출발! 와우! 이야, 고기 도망가니까 조용해, 조용해야지. 와, 낚시터. 비가 많이 와서 아마 물고기가 많을 겁니다. 예. 아이고, 우리 강북의 선생님들. 아, 참. 끝내주네. 안녕하세요. 많이 잡으셨어요?
아, 금방.
예, 예. 붕어, 붕어. 예. 붕어 많이 잡히죠? 붕어.
예, 예.
예, 예. 아유, 월척 한 삼십 마리 잡으세요, 사장님?
예.
비가 와가지고 잘 잡힐 것 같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고기 많이 잡으세요. 예. 예. 자기, 낚시 취미가 좋죠, 선생님?
예?
새벽에, 새벽에도 오고 그러세요? 새벽에.
아니요, 네.
어, 새벽에도 많이 잡더라고, 조용하게.
아니, 열 시 되면 갑니다.
아, 그러세요? 예, 예. 아이고, 오늘 많이 잡았으겠네. 매운탕 거리 좀 먹게. 소주 한 열 병 먹고 좀 <laughs> 추 한번 치게. 감사합니다. 네, 네. 어우, 오늘. 나도 낚시 취미 좀 가져야겠어요. 그래서 낚시 사가지고, 어, 저건 집입니다, 저기서. 어, 저기서 저 하루 민박을 하고, 어, 또 잡아가지고 또 소주 먹고, 어, 자빠져 자는 데입니다, 여기는. 예. 괜찮네, 뭐 이런 취미도. 어, 인생이 다 틀린 거니까, 예. 낚시터. 예. 이렇게, 예, 촬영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 좋다, 그냥. 기가 막히네, 그냥 아주 그냥. 조용한 게. 낚시가요, 여러분들, 하, 밤에 잡, 잡잖아요? 새벽에 밤이고 다 하나 잡히면 그렇게 뿅 간답니다. 홍콩 간답니다. 아우, 뭐. 응? 그렇게 잡으면 좋대. 기분 좋다 그러더라고. 한번 잡으면. 아, 물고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낚시터. 아, 여기 낚시터 이름이 어디 낚시터예요, 이름이? 아, 대림 낚시터. 아, 아, 맨날 지나다니다가 그냥 오늘 처음 찍네요, 낚시터. 아, 또, 또, 숙소도 있고 참 편하게 합니다. 저수지입니다, 여긴. 예. 아산 저수지. 예. 아, 전 취미생활에도 낚시들도 많이 있어요. 우리 인생살이에서 여러분들이 낚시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편안하게 낚시를 하면서 잡으면 취미생활 하나 잡혔을 때 그 감동, 그 기분, 그거는 말로 표현 못합니다. 직접 한번 해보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예, 요즘 까불면 안 되니까 조용히 하겠습니다, 지금. 예. 어. 아하.
저기도 사람도 있나 다? 아, 주말엔 사람 많겠죠. 오늘 평일날이니까. 아, 여기도 낚시하는 사람이 있네요, 지금. 예. 어.